어떻게 보면 여기 제가 방송 지금 몇 번 하긴 했는데 어린 친구서부터 연배 좀 되시는 분들까지 다양한 계층과 나이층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중학교 작년부터 일 년 후배 여학생을 사귀었는데 서로 간에 적극적이지 않고 서로 좀 내성적이고 서로 얘기도 잘 안 하고 그런 사이였어요. 어, 그렇게 사귀었어. 어색해서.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헤어지게 됐어요. 근데 나중에 얘기를 들어봤더니 그 여자친구가 그 여자친구의 스타일이 나라고 얘기했다. 나도 그 여자친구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? 나도 그 여자친구 다시 만나고 싶다고요? 그러면 가서 얘기하면 되잖아. 어떤 게 고민이지? 카톡으로만 대화하고 학교에선 부끄러워요. <laughs> 설레이고 부끄럽고 창피하고 말 걸면 그래요? 좋아해서 마음이 너무 예쁘다. 그 다시 사귀자고 하고는 싶은데 음, 내성적이라서 다시 사귀자고 했다가 그 친구가 싫다고 할까 봐 걱정되는 거예요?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좀 서로 간에 만나고 막 사귀고 이런 게 어색해가지고 아직은 막 이렇게 막, 막 친밀하게 지냈던 사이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사귈 때 사귀는 거에 대한 거랑 안 사귀는 상태랑 별로 차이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음, 이 이 친구랑 나랑 정말 사귀는 건가 안 사귀는 건가 이런 고민도 있었을 것 같고, 왜냐면 얘기도 잘 안 했다면서 사귈 때. 그리고 헤어질 때 우리 헤어져 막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냥 좀 이렇게 흐지부지 헤어진 것 같아서. 그래서 다시 말해보면 될 것 같아. 우리가 전에 친하게 못 지냈었는데 사귀기로 하면서 이번에는 조금 더 친하게 너랑 더 지내보고 싶어. 그 네 마음은 어떠니? 이렇게 한번 물어봐도 되지 않을까?